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세력사냥꾼 제이스입니다. 그럼 24년 6월 14일이고요. 대상홀딩스 네, 좀 빠르게 들고 와봤습니다. 자, 일단 대상홀딩스가 오늘 주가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16%가량 네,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자, 예전에 17,000원까지 찍고 나서 엄청난 급락 이후에 다시 한번 찾아온 상승세인데요, 여러분들. 자, 이게 지금 현재 상승의 시발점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왜 그러냐면요, 일단은 모든 장기 이평선들을 뚫어줬고요. 이평선 라인 어때요, 여러분들? 정배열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끌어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요, 61선 라인 돌파해줬고요. 121선 라인 마찬가지로 돌파해줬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영상에서는요, 제가 이 대상홀딩스 어디까지 올라갈지 한 번 더 설명드리고 이 17,080원 넘어설 수 있을지 설명드릴 테니까요. 우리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네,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추가적으로 대상홀딩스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상담받고 싶으신 종목 있으시면요, 유튜브 댓글에 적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바로 볼 건데요. 대상홀딩스가 주가 흐름이 현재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목표가를요, 13,700원에 1차 목표가 잡아놨었고요. 그 다음에 15,240원에 2차 목표가 잡아놨습니다. 지금 당장에 17,080원을 넘어설지 안 설지는요, 아직 모르죠. 일단 우리가 그래서 13,700원과 15,200원짜리 여기까지 와준지 볼 거예요. 일단은 여기 단기 물량이 있기 때문에 여기 물량을 어떻게 소화하고 가느냐가 좀 중요한 상태인데, 일단 일봉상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이평선들을 전체적으로 이제 정배열로 돌려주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주가 상승은 이제 시작이라고 보셔도 무방하다 이거죠. 그리고 우리가 같이 직접 분봉 좀 보시면요, 현재 분봉 위치가 정확하게 매물대가 걸려있는 위치입니다. 자, 여기만 그래서 소화를 잘해주면 돼요. 그래서 오늘 사실상 12,200원 위에서 마감됐으면 좋았을 텐데 정확하게 12,200원에서 마감됐습니다. 이게 12,210원에서만 마감됐어도 한 번 더 제가 월요일에 바로 이런 폭등 노릴 수 있는 상태였는데요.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정확하게 저항자리에서 마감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상태고요. 어쨌든 간에 오늘 갭이 나쁘지 않게 끝나줬습니다. 자, 일단 이 12,430원 여기 찍었을 때 보시면요, 거래량 별로 안 실렸어요. 예전에 여기 11,000원짜리 여기 저항대 뚫으려고 했을 때가 훨씬 더 많은 거래량이 실렸다는 거 눈으로 확인 가능할 겁니다, 여러분들. 이 수익률 따지면요, 어쨌든 간에 현재 자리에서는 여기는 매물대를 흡수하는 과정이 있는 상태고, 여기 뚫어주면 다음 매물대가 말씀드린 어디? 네, 13,700원 위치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현재 매물대 뚫렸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 더 매집 진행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1차 자리에서 비중 40% 할게요. 40% 여러분들. 40%만 매도하고 그 다음에 15,240원 여기서 저희가 또 40% 매도하고 나서요, 그 다음에 나머지 20%만 네, 들고 갈 겁니다, 여러분들. 왜? 17,080원 자리를 한 번에 돌파해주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일단 이게 보시면 17,080원 찍었을 때가 23년도 12월이에요. 자, 지금 현재 6개월가량 조정, 6개월가량 조정을 주고 나서 처음 상승이 나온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바로 전고점 돌파는 우리가 좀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술적 반등 자리 13,700원과 15,240원 자리 여기까지 우리가 일단 보는 거죠. 그 다음에 나머지 20%를 들고 가셔도 여러분들 수익률 자체는 엄청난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내가 신규 타점 잡고 싶다 하시면 어떻게 되냐? 신규 타점을 잡고 싶으신 분들은요, 무조건 이 11,000원짜리 여기서 들어가시면 돼요. 네, 여기가 왜 그러냐면 거래량이 좀 강하게 실린 자리죠. 그만큼 강한 이 저항 자리였는데 이 저항 자리를 오늘 거래량 적게 여러분들 굉장히 적은 상태로 뚫어줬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눌리더라도 11,000원짜리에서 반등 강하게 나올 가능성이 커요. 그러니까 우리는 무조건 11,000원짜리를 지지 라인으로 보면서 가는 겁니다. 네, 여러분들 이 점 확실하게 인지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대상홀딩스의 주가 한 번 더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차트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유심히 지켜보셔야 돼요. 그리고 내가 아직도 제이스 영상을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요, 지금이라도 한 번씩이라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어쨌든 지금 장장 자체가 나쁘지가 않고 이 차트가 흐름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외인과 기관의 수급 보세요, 여러분들. 외인 오늘 36만 주 들어왔습니다. 여태까지 10만 주 넘는 물량이 들어온 적이 없었는데요. 오늘 갑자기 36만 주, 기간 마찬가지죠, 여러분들. 기간 마찬가지로 만주 넘어서 어제 뭐야? 오늘 5만 4천 주 들어왔습니다. 연기금이 오랜만에 눈을 띄워줬고요. 근데 대신 연기금은 물량 크게 신경 안 써도 돼요. 어쨌든 간에 여기는 외인과 기관이 메인 주체로 활동하는 곳입니다. 외인과 기관이 물량이 들었던 소리는 한 번 더 주가를 끌어올리겠다는 소리이기 때문에 여기서 주가 눌림 뭐예요? 우리는 한 번 더 추가 매수, 신규 타점, 불타기 할 수 있는 자리 왔기 때문에요. 이 부분 확실히 인지하세요. 여기서 주가 급락 나와도 말씀드렸듯이 어디 11,000원짜리에서는 강하게 반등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이 자리 기억하시면서 매매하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어쨌든 간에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 건데요. 제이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고, 추가적으로 현재 제가 소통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우리 유튜브 설명란 보시면은 링크 달아놨거든요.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대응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어쨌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